빛이 있으라. <laughs> 안녕하십니까. 네, 이 자리에 서면 빛이 있으라 한번 이렇게 해보고 싶었습니다. <laughs> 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청년부를 섬기고 있는 제치영 청년이라고 합니다. 먼저 이렇게 복음 기초 과정 소감 발표를 할 수 있게 해주신 박강민 목사님과 무엇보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. 나누기 전에 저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드리면 저는 모태신앙으로 자라며 어릴 때부터 신앙생활을 이제 계속 해왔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 말씀과 그 존재를 자연스럽게 믿었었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지켜야 될 것들에 대해서 자주 들으면서 자랐습니다. 그렇게 이제 고등학교 때까지 신앙을 열심히 지키며 살다가 성인이 되고 나서부터는 이제 새로운 인간관계 환경에 적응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하나님과 멀어지게 됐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약 7년의 그런 신앙 공백 기간 이후에 저는 뭔가 세상 속에 점점 더 물들어가고 힘들어하는 저의 모습들을 보면서 저의 가족들과 주변 사람들이 많이 걱정을 하셨고, 그래서 다시 이제 권유를 해서 다시 교회를 나가면 안 되겠냐 이렇게 좀 해주셔가지고 다시 교회를 나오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잘 살아가겠다고 다짐을 하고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한 청년입니다. 네, 그렇게 이제 다시 교회는 나오게 되었는데 일주일 동안 계속 넘어지고 일어서고를 반복하면서 전혀 영적으로 성장하지 않은 것 같은 제 모습이 좀 답답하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이제 그러던 중에 이제 복음기초 과정을 한번 듣는 게 어떻겠냐라는 연락을 받아서 한번 다시 배워보자라는 자세로 임하게 됐고요. 그래서 이제 총 4주간에 걸쳐서 박강민 목사님께서 복음이란 무엇인지, 그리고 예수님은 어떤 분인지, 그리고 믿는 우리들의 사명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정말 상세하고 이해하기 쉽게 가르쳐 주셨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복음 기초 과정을 들으면서 두 가지를 나누고 싶습니다. 첫 번째는 예수님의 이름이 가지는 속죄의 의미입니다. 저는 그동안 이제 복음이라고 하면은 좋은 소식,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저희를 구원하신 것이라고만 이제 막연하게 알고 있었던 부분인데, 목사님께서 이것을 자세하게 풀어서 주 예수 그리스도 자체가 이제 복음 그 자체이며 죄에서 구원한다는 그 속죄의 의미를 네 가지로 설명을 해주셨습니다. 그 네 가지는 구속, 희생, 유화, 화목이라는 네 가지로 설명을 해주셨고요. 저는 그 중에서도 덮고 마음을 푼다라는 유화라는 의미의 그 설명을 들었을 때 새로운 감동이 있었습니다.
그것은 이제 언약궤 안에 인간의 죄를 표방하는 세 가지 성물들이 담겨 있는데요. 그 위에 언약궤 뚜껑을 덮고 예수님의 보혈을 덮어서 보혈을 뿌림으로써 위에서 보았을 때 마치 예수님의 보혈로 저희 인간들의 죄가 가려져 보이지 않는다는 그런 속죄 의미의 그 유화라는 그 속죄 의미가 저한테는 새로운 감동이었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이제 저희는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을 입고 살아가는 자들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그렇게 이제 보혈을 입고 살아가는 저희들이 그런 인간의 죄들을 예수님의 속죄 의미로 잘 가려서 살아가겠구나, 이런 의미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됐습니다. 네, 두 번째로는 살아계신 성령님의 존재입니다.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에 대해서 배우며 성령님의 존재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. 성령님께서는 인격적으로 항상 저희와 만나주시고 선한 의지와 함께 저희를 이끌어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. 특히 삶 속에서 선을 행하고 예배와 찬양을 드리는 것이 단순히 인간의 힘으로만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과 함께하며 그분이 주시는 선한 의지로 더 나아갈 수 있다고 설명해 주신 부분이 있었는데 되게 와닿았던 것 같습니다. 그동안 제 힘으로만 세상과 부딪히려고 하고 예배와 찬양의 자리를 사모하려고 했던 그런 모습들에서 많이 넘어졌었는데 이제는 성령님을 좀 더 찾고 좀 더 구하면서 인격적으로 함께 하시는 성령님과 동행하는 그런 크리스찬이 되고 싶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이렇게 복음 기초 과정을 들으면서 복음이 무엇인지, 하나님은 어떤 분이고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배울 수 있었고, 하나님 안에서 잘 성장해서 이제 마지막 주차에서 강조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일, 가서 세례를 베풀고 가르쳐 지키게 하라는 마태복음의 말씀에 잘 동참하고 싶습니다. 네, 4주차 동안 그리고 앞으로의 하나님의 말씀을 잘 새겨듣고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이 시대의 청년으로 잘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의 얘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